셀프 세차를 하기 전에는 보닛을 열어 엔진룸에 열을 식혀주는 것이 좋습니다. 이렇게 하면 세차 시 고온에 의한 water spot을 방지할 수 있습니다. 셀프 세차의 순서는 pre-wash, 본세차, drying, 코팅으로 진행합니다. Pre-wash는 고압수나 약제를 사용하여 오염물을 일 차로 제거하는 단계입니다. 본세차는 버킷, 카샴푸, 스펀지 등을 이용하여 남은 오염물을 제거하는 단계입니다. Drying은 타월이나 송풍기로 차량의 물기를 제거하는 단계입니다. 코팅은 왁스나 quick detailer 등을 사용하여 도장면에 광택과 보호막을 형성하는 단계입니다. 셀프 세차를 할 때는 위에서 아래로 큰 것부터 작은 것 순으로 닦는 것이 효율적입니다. 또한 마스크를 착용하고 세정제가 흘러내리지 않도록 주의하는 것이 좋습니다. 실내 세차를 할 때는 쓰레기와 이물질을 제거하고 천장, 대시보드, 시트, 유리 등을 전용 세정제와 타월로 닦아줍니다. 시트와 매트는 소재에 따라 다른 방법으로 세척하는 것이 좋습니다. 유리는 유리 클리너와 물기 제거 막대로 깨끗하게 닦아주고 김서림 방지 폼을 사용하면 더욱 좋습니다.